나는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진심을 다해서 우리는 아주 쉬워요. 앞에 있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숫자를 셌을 때 하면 그때 드세요. 자, <laughs> 자, 아직 아닙니다. 자, 자, 우리 친구 마스크 잘 쓰시고요. 자, 우리 친구 앞에 나오고요. 자, 우리 친구 앞에 보면 아주 유명하고 비싼 선물 선생님이 사왔어요. 자, 선물 받을 준비 됐나요?
네.
좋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사실은 네, 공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주도에서 자, 앞에 있는 친구들도 함께하는 마술이니까 자, 같이 잘할 수 있어요? 네! 두 손으로 종이컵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
좋아요. 딱 그렇게 있으면 돼요. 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잠깐 그만 치고 똑같이 종이컵을 올릴게요. 자, 선생님도 물 따릅니다. 선생님 준비됐어요? 자, 우리 친구도 됐어요? 됐습니다. 대신 우리 친구는 눈 감고 있어야 돼요. 눈 감으세요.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우리 친구 신기하죠? 신기하다잖아요. <laughs> 크게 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 좀 도망가요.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보여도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래도 볼 겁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친구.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일로 오세요. 자, 안 할 거예요. 자, 대신 눈 감으세요. 자, 선생님이 한번 대신 하실래요? <laughs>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숫자 셀 준비 됐나요?